네, 안녕하십니까. 파일 압축 프로그램 알집 제대로 배우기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아이티 전문 강사 강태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압축 프로그램 종류 중 하나인 알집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일 강에서는 이제 오리엔테이션 강의이기 때문에 뭐 알집도 보긴 보겠지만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되도록이면 이제 압축 프로그램에 관련한 이론들을 많이 설명해 드릴 거고, 그리고 알집에 관련돼 있는 공식 홈페이지도 들어가 볼 거고, 이리저리 여러분들이 좀 환경 설정 같은 강의죠. 그런 것들을 좀 도와드릴 수 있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는 두 개까지 있고요. 두 번째 슬라이드에는 제가 지금 해야 되는 압축 프로그램들에 대한 순서가 있습니다. 알집 다음에 반대집, 그리고 이제 WinRAR이라고 하는 압축 프로그램까지 이렇게 세 개를 프로젝트 겸 압축 프로그램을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 제가 진행하고 있는 압축 프로그램들을 사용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어떤 어, 압축 프로그램이 가장 좋은지, 나에게는 이게 맞구나 저게 맞구나 그런 것들도 잘 알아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강의 핵심 주제는 따로 말씀드리지 않을 테니까 제가 이쪽 설명하고 있을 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그 폴더에 보시면 메모장이라고 하는 부록 파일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쪽 메모장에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수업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정리하거나 뭐 팁과 노하우 같은 거 알려드리거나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하는 메모장이나 아마 상당히 이론적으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수업 과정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강에서는 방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압축 프로그램의 이제 오리엔테이션 진행을 할 건데, 이쪽에서는 뭐 이제 뭐, 뭐 알집에 관련돼 있는 압축에 관련된 이론도 알려드릴 거고, 그다음에 알집에 관련돼 있는 기본적인 어, 화면 설명도 말씀을 드릴 거라서 어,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강에서는 이제 알집을 이제 제대로 어, 활용하는 어, 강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압축도 한번 해보고 이리저리 컴퓨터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까지도, 제가 이제 이 화면을 조금만 좀 벗어나면 이렇게 바탕화면이 나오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바탕화면도 보여드리면서 그리고 이제 진행해 볼 거니까 아마 이 강의 가장 여러분들한테는 어, 중요한 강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겠네요. 삼 강에서는 알집에 대한 이제 기타 강의가 되겠습니다. 약간 기타적인 기능, 그리고 이제 알집 말고도 연계할 수 있는 어, 프로그램들도 설명을 좀 드리면서 수업 과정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그 압축이라고 하는 것부터 먼저 알아야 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압축에 대한 것들을 좀 아는데 사실은 뭘 사용해야 될지 모른다, 이런 분들도 계실 거고, 압축 자체가 뭔지를 몰라요. 일단 그 전에 요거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그 보시면은 알겠지만 바탕화면 좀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희도 바탕화면인데 이 바탕화면에서 보통 이렇게 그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폴더를 만들었을 때 여기 보시면 폴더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새로 만들기 위해서 파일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뭐 사진 파일도 하나 준비해 놓고 메모장 파일도 하나 준비해 놓고요. 실제로 이 보통 개념은 이 폴더를, 아, 죄송합니다. 파일을 폴더 안에 집어넣는 개념으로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죠. 그쵸? 근데 이 파일들도 사실은 오른쪽 버튼을 눌렀을 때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압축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나 보니까는 저는 지금 이 컴퓨터에 반디집이 깔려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반디집으로 이렇게 압축하기라는 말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알집, 반디집, 뭐 윈, 알에이알 같은 것들을 들으시다가 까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압축하기 버튼이 나오게 될 거고요. 실제로 두 개를 다 같이 상, 선택한 상태로 압축도, 어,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압축 프로그램이 깔려있지 않으면 압축을 못하나? 그런 건 아닙니다. 실제로 압축 프로그램이 깔려있지 않으면은 이 윈도우즈 내에서 자체적으로 압축을 해줄 수 있는 부분들도 생기게 됩니다. 실제로 내가 이 파일들을 드래그해서 폴더 안에 넣게 되고, 그리고 나서부터 이제 이 오른쪽 버튼 눌렀을 때도 이렇게 폴더 자체를 압축하는 부분들도 있게 됩니다. 네. 그리고 보통 밑에 보시면 이제 속성 같은 거 보이실 거예요. 보통 속성 같은 걸 눌러보시면은 이게 압축됐는지 안 됐는지 이런 것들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 여기는 압축하는 곳이 아니겠죠. 고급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요. 어쨌든 여기는 압축도 있죠. 네, 이렇게. 이거는 사실은 저희가 알고 있는 압축이 아닙니다. 네. 어쨌든 그런 개념으로서 여러분들이 압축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이 압축이라는 것은 무조건 용량을 줄이는 작업을 뜻합니다. 실제로 많이 줄이면 안 되겠죠. 실제 여러분들은 용량을 줄여서 다른 사람에게 전송하는 시간을 빠르게 가져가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압축을 진행해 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 장점은 당연히 제가 위에 적은 게 장점일 텐데 단점들이 몇 가지가 있을 겁니다. 일단 단점은 압축을 너무 이제 용량을 많이 줄이고 싶어서 이제 압축을 많이 하게 되는 작업을 하시게 되면은 이거는 안 되겠대요. 이때는 압축률이 떨어지는, 어, 효과가 있기 때문에, 효과라고 하긴 좀 그렇죠. 압축률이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약간은 파일이 좀 깨지는 그런 모습을 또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이 친구를, 자, 일단은 뭐 압축을 했다고 칠게요. 그러면은 압축된 게 있을 거예요. 그쵸, 여기서. 그러면 얘가 만약에 십이라 그러면 얘는 한 오 정도로 압축이 됐을 거거든요. 근데 내가 만약에 얘를 또 이렇게 압축을 해버려. 그럼 마치 저희 반지 있죠. 반지 상자만큼의 반지가 있을 텐데 상자를 굉장히 크게 하는 거죠. 그럼 안에서 막 흔들릴 거죠. 그러면 이제 깨지는 듯한 모습? 약간 그런 거라고 이론적으로 생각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겠습니다. 단점이 이렇게 되고요. 보통 이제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제 압축된 파일, 그 다음에 압축되지 않은 파일. 어, 속도 면에서는 당연히 압축된 파일이 제일 좋겠죠. 사실 궁극적인 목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전송하는 시간을 빠르게 가져가는 건 맞지만, 내가 보통은 요즘에는 이제 클라우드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업로드하는 시간을 줄이거나 다운로드하는 시간들도 어, 줄이거나 하는 시간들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것이 압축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사실 단점은 여러 번 압축하지 마세요라는 게 단점이겠지만은 보통은 압축을 하게 되면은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일부 프로그램에서는 폴더 자체는 전송이 안 되는데 이 폴더를 압축하고 나서는 전송이 되는 모습도 어, 보실 수가 있어요. 실제로 이제 에스엔에스 채팅 기능에 대한 피씨 버전 같은 것들도 그렇고 어떤 클라우드 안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확장자라는 게 뭔지는 다들 아실 것 같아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보통 저에게 이렇게 아이콘이 있을 때 밑에 뭐 이렇게 써져 있죠. 뭐 이렇게 뭐 엠피쓰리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제이피지 뭐 이런 식으로 영어 같은 것들 막 써져 있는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압축에 대한 확장자는 굉장히 많은데요. 가장 많이 쓰는 확장자가 이제 ZIP 요것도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TAR, 그 다음에 이제 RAR, 그 다음에 뭐 칠집 이런 것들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압축 확장자는 저희가 고를 수가 있고 이거 말고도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제가 어, 나중에 요런 거에 대한 설명들을 많이 하도록 하죠. 굉장히 어, 다체적으로 많이 쓰는 게 이제 zip 확장자입니다. 요게 가장 압축률도 좋고 사실 압축했을 때 실패도 안 나고 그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압축된 파일을 받으면 압축을 풀어야 사용할 수 있는 건 당연히 아실 건데, 이것도 압축을 풀 때도 사실은 내가 확장자를 변경해 가면서 풀 수도 있다라는 거. 이것도 특징 중에 한 가지인데 이거는 좀 주의사항, 약간의 유의사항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겠습니다. 제가 압축에 관련해서는 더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들이 있지만 이거는 뭐 오리엔테이션에서 알려드릴 건 아닐 것 같고, 요 정도까지만 내용 잡으시면 굉장히 좋다라는 거 느낌 한번 보여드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압축 프로그램 종류는 저희가 지금 알집, 뭐 반디집, 그 다음에 이제 WinRAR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굉장히 많은 압축 프로그램들의 종류가 있습니다. 이것들도 한번 인터넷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인터넷 한번 들어가 볼 거고요. 지금은 알집을 이제 배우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보통은 압축 프로그램이라고 인터넷 검색만, 검색만 좀 하셔도 사실은 압축 소프트웨어라고 나오면서 반디집도 있고 순위를 추천한다라는 이제, 어, 이제 블로그 같은 것들도 많습니다. 알집 나오는 것도 있을 거고. 근데 굉장히 반디집, 그 다음에 이제 칠집, 이거 칠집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좀 한번 나중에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WinRAR, 이거 제가 이제 세 번째로 소개해 드릴 압축 프로그램이고, 네, 이제 다집 이것도 있죠. 사실은 근데 양대 산맥입니다. 제가 피피티에서 보여드렸듯이 사실은 알집하고 반대집 이 두 개가 양대 산맥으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요. 사실 저도 이제 옛날부터 한 십 년 넘게 알집을 쓰다가 이제 한 오 년 넘게 반대집을 쓰고 있는데 둘 다 차이점은 없지만 확실하게 이거 좋다 저거 좋다는 있는 것 같아요. 뭐 제 설명 들으시면서 그걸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자, 실제로 인터넷에 알집을 치게 되면은 이렇게 알집이 나오게 될 거고요. 밑에 보시면 알툴즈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은 알집 말고도 이 R이라고 하는 이걸 가지고 시작하는 게 많습니다. 보통 알툴즈를 다운로드를 하게 되면은 여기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거든요. 알집을 포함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게 뭔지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면, 자, 여기 지금 알집, 그 다음에 R캡처, R드라이브, R약, Rsong, 알피디피 굉장히 <laughs> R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많아요. 실제로 되게 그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걸 저희가 이제 배우긴 할 거지만 이거는 화면 캡처하는 거, 요거는 이제 드라이브라고 해서 클라우드 컴퓨팅 사용하는 거, 이거는 화면 사진이나 이미지 보는 거, 피디에프 파일 여는 거, 그 다음에 음악 듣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고 백신 프로그램까지도 있거든요. 이거를 한꺼번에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어요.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근데 보통은 이제 이 AdZero라고 해서 광고가 가끔씩 나오게 되는데 이 광고를 사용하지 않고 하시게 되면은 실제로 이제 구매를 해야 되거든요. 물론 뭐 회원가입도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은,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알집만 들어가게 되면은 소개하는 부분들이 나오게 될 거고요. 보통은 이제 압축 해제, 뭐 좋은 기능들, 포맷 지원 같은 것들 나오고 안전 폴더 나오고 주요 기능들 소개한다 나오는데 어차피 제가 소개해 드릴 거라서 사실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도움말 같은 것들, 알집에 관련되어 있는 도움말이 뭐가 있는지 이렇게 보고 있는데 뭐 제가 어차피 소개해 드릴 거라 상관은 없습니다. 자주 하는 질문은 간혹가다 이제 제 강의를 듣지 말고 이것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듣지 말고가 아니라 들으신 후에요. 라이센스는 그런 것들 말하는 거고요. 자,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 다운로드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눌렀을 때 이렇게 설치하는 프로그램들이 시작을 할 거고요. 동의. 네, 이렇게 조금 이제 설치가 그래도 느리지는 않아서 보통 컴퓨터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 그냥 빨리빨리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텐데 알집만 선택하는 상태에서 R 매니저가 실행이 됩니다. 설치를 시작합니다. 누르게 되면 이렇게 요것만 지금 설치가 되고 있죠. 이게 R 매니저라고 해서 알툴즈를 한꺼번에 보실 수도 있겠고, 업데이트, 그 다음에 이제 설치한 제품만 볼 수도 있겠고, 여러 가지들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알약 갑자기 또 이제 광고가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또 보시고 싶으신 것들 또는 이제 다운로드 받으시고 싶으신 것들, 이제 R 쪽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많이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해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겠습니다. 설치된 제품만 볼 수도 있겠고 모두 업데이트 할 수도 있겠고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겠죠. 오른쪽 위에 보시면 지금 일단은 좀 내리고 설명, 이게 설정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 정보 같은 것들도 알 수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겠고, 웬만하면 회원가입 해가지고 로그인 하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간편 로그인도 가능하니까 빠르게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실제로 지금 여기 이렇게 아이콘 옆에 이제 알집이라는 게 생기게 될 겁니다. 이 친구 오른쪽 버튼 눌러보면은 보통 저는 지금 반디집까지 깔려 있기 때문에 반디집으로 압축하는 거랑 알집으로 압축하는 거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겠죠. 그래서 이 친구 한번 눌러봐서 알집을 한번 실행을 해 볼 겁니다. 자, 처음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고, 알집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맞아, 나 이거 사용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화면의 구성상 이렇게 경계선으로 여기가 이제 광고가 나와요. 광고가 나오는데 요거를 보기 싫으면은 이제 내가 돈 주라 이거죠. 그리고 이제 이쪽 부분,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상태 표시줄, 상태를 알려줄 수 있는 상태 표시줄이라고 해가지고 내가 무언가 작업하는 알려줄 수 있는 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위에 메뉴 보시면은 이렇게 이거 R 모양을 누르면 이제 창 조절 가능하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압축 파일을 새로 만들어 가지고 어떤 걸로 이제 압축할 건지 만들 수가 있겠고, 이 친구는 압축 파일을 여는 것들, 그래서 지금 만약에 내가 압축 파일을 열 때 어디로 열어지는지 그런 경로를 또 이제 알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는 실제로 이제 압축이 된 거를 가지고 하는 거겠죠. 그다음에 이 친구는 압축 풀기. 왜냐면은 지금은 되지 않는 건 뭐냐면 압축이 된 게 없기 때문에 어 여기에 지금 올라와 있어야 되거든요. 이쪽에. 이쪽에 올라와 있어야 되는데 안 올라와 있죠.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임시 실행. 압축을 풀지 않고 그냥 그 안에서 실행하는 건데 이것도 잠깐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 말고도 굉장히 도구들 많이 활용할 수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싶으신 것들 넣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뭐 파일 추가나 파일 삭제 같은 것들, 이런 것들 아, 싫으시면은 체크 해제해가지고 하시면 되고, 나 임시 실행 안 할 것 같은데 이런 것들도 괜찮겠죠. 그리고 이거를 아래에 표시할 수도 있겠고요. 위에 표시할 수도 있고, 이거를 최소화 시켜가지고 조금 간단하게, 이게 리본 메뉴거든요. 보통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리본 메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최소화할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한 메뉴입니다. 자, 그 다음에 파일. 파일 쪽을 보시면 아까 위에 있었던 거 그대로 있겠고요. 요거는 저희가 이제 압축을 해보면 활성화가 될 겁니다. 그때 아마 그래서 이 강에서 설명을 드릴 것 같겠고, 온라인 업데이트는 이미 최신 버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상관은 없겠죠. 환경 설정. 자, 환경 설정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몇 가지 좀 알려드릴 수 있는 것들을 알려드리자면, 보통 보기 설정 쪽에서 왼쪽 탐색 영역 보기, 여기가 탐색 영역이에요. 여기가 탐색 영역. 그래서 요거 불편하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는데 이게 있어야 아마 어떤 목록이 있을 줄 알기 때문에 좋고요. 상태바, 요게 이제 밑에 있는 게 상태바거든요. 이렇게 없어지는 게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저는 이거 없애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좀 불편하다고 느낄 수도 있거든요. 네, 어쨌든 하시는 분들은 하시고요. 나머지 요런 것들 해주시게 되면은 어떤 게 달라지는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보통 압축이 얼마만큼 됐는지 이런 것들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는 칸이라서 왠지 조금 불편하시면은 없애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록 보기 항목에 대해서는 가만히 냅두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내가 압축을 할 때 이런 거 볼래, 저런 거 볼래, 어떤 거 볼래 이렇게 하는 것들을 이제 항목을 체크하는 건데, 사실은 저희가 압축만 잘 되면 되지 이런 것들을 공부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뭐라도 알면 좋으니까 뭐 기타 강의 쪽에서 제가 한번 눌러보면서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작업 결과창은 보통 이제 좀 중요하긴 한데요. 이쪽은 좀 그 내가 만약에 압축이 다 되게 되면은 내가 압축을 완료했을 때 창을 닫을 건지, 압축 해제를 완료했을 때 닫을 건지 이런 것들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이거 정도는 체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보통은 압축 해제가 다 되고 나면은 됐어요 라고 뜨거든요. 근데 압축 해제하면은 그냥 없어지고 그냥 저희가 사용할 수 있으면 되니까 요 정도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통 파일 연결하는 건 제가 이 부분은 제가 따로 기타 강의에서 얘네들이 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탐색기 메뉴예요. 보통 그 탐색기라고 하는 게 사실은 폴더랑 비슷하게끔 이런 화면, 어, 요런 걸 탐색기라고 하거든요, 사실은. 근데 여기서 뭘 할 수 있는지, 보통 내가 압축 파일을 실행할 때 알집으로 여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야지 알집이 열리면서 압축을 풀거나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메뉴로도 설정할 수 있는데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제가 사용해 보니까. 요거 정도만 하시면 되고요. 탐색기 메뉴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이렇게 오른쪽에 이거 <clears throat> 이렇게 눌렀을 때 이렇게 지금 세 개 나오는 거 보이시죠? 요런 것들이 이제 나온다고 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이걸 체크를 해제하게 되면 안 나오겠죠. 내가 압축 파일일 경우에는 만약에 여기서 압축을 된 거야. 그러면 이런 식으로 풀 거야, 여기에 풀 거야, 이렇게 풀 거야, 저렇게 풀 거야, 안전하게 풀 거야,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안전 폴더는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 예정이고, 일반 파일일 경우에는 이제 아까 방금 보셨던 요거죠. 알집으로 압축하기 여기 있고, 파일명 압축, 관리자 권한 압축하기가 요거일 거예요. 요런 것들. 그래서 요런 것들을 저희가 추가할지 말지, 오른쪽 버튼 눌렀을 때 어떻게 나올지 말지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압축하기도 기본 압축 포맷이 이제 ZIP 또는 이지지, R 이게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것도 아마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류 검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제가 만약에 압축을 했는데 너무 큰 압축 파일이야. 그러면은 오백 메가 이상을 잡아놓으시게 되면은 이 정도는 압축을 하고 오류 검사를 해. 근데 보통 요즘에는 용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정도는 잡아놓으시면 좋아요. 근데 사실은 항상 검사하는 게 그래도 보안성으로 좀 뛰어나겠죠. 네, 어쨌든 기본으로 놓을게요. 자, 압축 파일 생성 폴더 같은 경우에는 냅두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풀기 쪽. 풀 때는 압축을 풀고 나서 어디다가 할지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압축을 풀었어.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만약에 여기, 제가 지금 어디에 있냐면 바탕화면에 있는 쪽에 있는 그 폴더 쪽으로 들어온 거거든요. 저희 강의하는 폴더. 여기서 압축을 풀게 되면 여기 생성이 되는데, 만약에 압축을 풀었을 때는 내가 바탕화면에 생성을 할 수 있게끔 하거나 이런 것들을 좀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압축 해제할 때 빠르게 압축 푸는 건 기본적으로 적용해 놓으시면 좋아요. 왜냐면 그래야 좀 시간이 좀 단축이 되겠죠. 연결 프로그램 패스, 기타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영어들 보이시죠? 이것들도 다 여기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안 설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부분들, 당연히 의심 파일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압축을 할 때 너 바이러스 먹을 거니까 당연히 이제 권장을 해놓는 게 제일 좋겠고요. 보통 압축 해제할 때 내가 원하지 않는 파일은 제외할 수 있도록 이제 여기서 이제 경로를 설정할 수가 있게 됩니다. 바이러스 검사는 컴퓨터에 깔려있는 바이러스 검사 프로그램, 백신 프로그램으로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나머지 파일 탭은 괜찮을 것 같겠고요. 홈이나 편집, 도구, 보기, 도움말 이런 애들은 보통 이제 제가 이 강에서 설명드릴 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정말로 여기서 많은 작업을 하기보다는 사실은 바탕화면에 있는 파일을 먼저 작업을 하고 일로 들어와서 뭔가를 하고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게 많기 때문에 아마 이 강에서 그런 연계적인 부분을 아마 많이 보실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보기 쪽, 보기 쪽은 사실 어, 이쪽은 정렬은 사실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마지막 작업 결과 요거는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이제 내가 마지막에 어떤 작업을 했는지 보는 거고, 나머지 것들은 이 강의나 아니면 이제 기타 강의에서 말씀드리면 되니까 알집 설명 여기까지만 잠깐 드리면 어, 너무나도 좋을 것 같겠습니다. 자, 오리엔테이션 어, 진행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환경 설정과 화면 설명 드려봤고요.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서 좀 둘러보고 알툴즈라는 것도 알아보는 그런 알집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설명했습니다. 저는 이 강으로 와서요, 여러분들에게 좀 더 알집을 좀 디테일하게 설명하는 그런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